오십일 번 누구?
최악이 되는 최악이 되는군요.
아하.
스트레이트 볼에게 아 진짜 삼 일 내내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 타구가 막혔는데
와, 이대호 잡았어요.
끝내기
아!
끝내기 끝내기 끝.
그렇습니다. 참 그 롯데가 경기가 안 풀리네요.
이게 사실 뭐 상황적으로는 끝내기가 아닌 다음 이닝으로 넘길 수도 있을 법한 지금 타구였는데 예.
이거는 뭐 실책도 아니고.
스윙 따라온 상황인데 홈으로 홈으로 일 루 예상 못했던 장면이 눈앞에
마지막 장면에
오늘 경기에 큰 발목을
송구를 급하게 만들었어요.
예.
보면서 뛰었.
명이 걸렸습니다.
예. 엘지 그리고 두산 이 시절에 최영준 선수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
단기 타구입니다. 코스가 좋습니다. 라인 안쪽 페어볼. 이학주 일 루 받고 성큼성큼 이 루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 루까지 여유있게 그리고 삼 루를 바라봅니다. 이학주 전력 일주 삼 루 공 빠집니다. 홈까지.
보면서 뛰었어요.
그렇죠.
예.
본인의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건 본인의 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경기는 일 회 말 팀 두산 베어스의 반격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박건우. 자, 우선 석점을 등에 업은 임찬규 선수의 피칭. 초구는 볼이. 오. 자.
플레이가 나오는 것도
어허. 오, 초구 뒤쪽으로 빠집니다. 적시타 없이 적시타 없이 들어옵니다. 김재호 바깥쪽 볼넷 빠르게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였는데요. 두산 베어스 임찬규 오구 볼입니다. 자, 오늘 베어스 또 한 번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카운트 몸쪽. 자, 동점 점수가 다시 또다시 적시타 엎렸을 때는 이런 또 불안한 요소들은 분명 있는 선수입니다. 김재환 몸쪽. 자, 자 이렇게 또 한 번 베어스가 점수를 에서는 결과가 좋지는 못했던 면모도 있습니다. 자신의 카운트 바깥쪽 또다시 또다시 볼넷.
보입니다.
자, 박건우가 이번 이닝만 볼넷 두 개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이닝에 이렇게 많은 볼넷.
계속해서 오연패.
또.
그대로 이어지면서 경기 이제 개시 시간도 아,